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자, 지금 백이 예, 이렇게 아래로 빠진 예, 이런 장면입니다. 여기 빠져가지고 이제 귀에서 살려고 하는 건데요. 흑이 끊기, 여기 이제 끊기면 흑돌 석점이 잡히니까 예, 이렇게 이으면은 그때 호구 쳐가지고요. 예, 젖히면 요거 둬서 이제 맛보기로 살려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흑은 백돌을 공격하기 위해 이렇게 두시는 분들 계신데요. 이거는 정말 그 상대방 약점만 보고 내 거는 전혀 보지 못하는 수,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사실 받아줘도 예, 백을 잡을 수는 없어요. 예, 근데 눈치를 채셨을 거예요. 예, 여기서 눈치를 예, 이렇게 했을 때 어떻게, 어떻게 되나? 바로 백이 끊어버리면 흑돌 석점이 꼼짝없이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뭐 이거는 백이 살아가는 게 당연해 보이는 듯한 이러한 모이, 모양인데요. 하지만 여기에서도 흑, 또 흑에게 아주 기가 막힌 이런 수단이 숨어 있습니다. 자, 그럼 흑은 어떻게, 예, 어떻게 백을 공략을 할 거냐. 그런데 일단 첫 번째 수는 여기 이제 젖히는 거예요. 물론 예, 이런 식으로 손님 실수를 바라고 두는 건 아닙니다. 또 이렇게 이어주면 꽉 이어가지고요, 이 백돌들이 전부 다 잡히게 되거든요. 자, 그래서 흑이 여기 이제 젖혔을 때 백은 호구를 칠 수밖에 없습니다. 호구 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여기에서 잘 둬야 돼요. 만약 흑이 그냥 이으면은 백이 웅크려서요. 요거는 백이 살게 되고요. 또 이렇게 붙이면은 끊어서 예, 이것도 마찬가지로 뭐 백이 살게 됩니다. 자, 그래서 맛보기로 백이 살아있는 것 같지만 여기에서 흑에게 이 아주 유명한 이런 묘수죠. 예, 공배의 묘수라고 하는 게 숨어 있어요. 자, 그거 뭐냐? 바로 귀에서 이렇게 이어버리는 거죠. 가만히 이어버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백이 어? 이거 뭐 살 수가 없잖아요. 뭐 그러니까 끊을 수밖에 없어요. 예, 이때 먹여치고요. 따낼 때 단수, 이으면 단수 쳐서 백돌들이 전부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백은 이제 흑이 이렇게 단수 치면은 예, 꼬리라도 이렇게 <laughs> 예, 살짝 넘어가야 되는데요. 또 여기서 흑이 따냈을 때 덥석 한 점 따내는 거는 틀어막아서 전부 다 잡히게 되죠. 예, 그래서 흑이 젖혀 있는 수로 인해서 요 백돌들이 전부 다 잡히게 되는데요. 그러면은 이제 백이 여기서 어떻게 뒀어야 되냐? 이 빠진 수로, 예, 여기를 끊거나요. 또 뭐 이렇게 둬서 패를, 예, 패를 했어야 됩니다. 예, 뭐 이렇게 둬서 흑이 단수 치면 버텨서 패를 하는 게 가장 이제 쉬운 길이죠. 근데 이게 이제 패는 싫다. 그래서 나는 그냥 살아야 되겠다. 이렇게 욕심을 부린 장면인데, 이럴 때, 예, 이렇게 이제 기회가 왔을 때 정확하게 응징을, 예, 정확하게 응징을 해줘야 됩니다. 여러분들 어떠신가요? 재밌게 잘 보셨습니까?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